지금 multiscale 역학 및 소재 모델링 lab을 운영하고 있는 어, 유승화 교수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같이 KAIST 동문인데 기계공학과 나오지 않고 이천 학번 물리학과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대학원도 물리학과를 나왔는데 지금 기계공학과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은 네, multiscale 역학 및 소재 모델링 lab인데 그 학부 때 여러분들한테 수업할 때는 그 큰 스케일, 연속체 스케일에서 그 고체역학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만 저희 연구실에서는 네, 그 소재부터 네, 그 구조까지 네, 원자 레벨부터 네, 큰 스케일까지 되게 다양한 방법론을 이용해서 이론이랑 모델링을 주로 하는 연구실이고요. 그 다음에 실험을 약간은 하는데 실험은 저희가 이론이나 모델링으로 뭔가 설계한 구조나 소재를 약간 검증하는, 저희 방법론을 검증하는 레벨에서 실험을 하고 있는 그런 연구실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지금 박사과정 학생으로 재학 중인 이태구라고 하고요. 저는 유승화 교수님 연구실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고, 그 석사는 십칠 년도에 시작했고 박사는 십구 년도에 시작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유승화 교수님 연구실에서 석사 이 년차 진행하고 있는 이준형이라고 하고요. 작년 봄에 들어와서 지금 연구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의 이름은 이제 멀티스케일 역학 및 재료 모델링 연구실인데요. 처음에는 이제 좀 다양한 스케일의 구조 해석을 많이 진행을 했던 연구실이었는데, 이제 최근에는 이제 구조 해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즘 많이 이제 발달한 머신러닝 기법, 딥러닝 기법을 이용해서 좀 소재를 최적화하거나 구조를 추적하는 연구까지 많이 확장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디자인에서 멈추지 않고 뭐 실제로 그 재료를 만들어내고 그 구조를 만들어내는 공정까지도 최적화하려고 지금 연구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는 이제 세부 분야는 제가 사용하는 툴은 분자동역학이라는 이제 툴을 사용하고, 또 세부적으로 주로 금속의 구조 해석을 많이 하는데, 저는 일단 학부 때부터 구조 해석 쪽에 관심이 많아서 이제 구조 해석 연구실들을 알아보다가 이제 기계과에서 흔히 많이 사용하는 게 유한요소 해석이라는 방법인데, 이제 그거 말고도 어, 새롭게 시작한 이제 분자동역학 쪽에 한번 연구를 해보고 싶어서 저희 연구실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진행하는 연구가 어, 데이터 기반으로 최적화를 진행하는 그런 머신러닝 연구를 하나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재료에서 어떤 인장이 가해졌을 때 혹은 뭐 하중이 가해졌을 때 나타나는 크랙을 어떻게 찾아낼 것인가, 그런 연구를 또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이런 연구를 고르게 된 이유는 예전에 학부 때 연구를 조금 했었는데 그때 연구할 때 제가 재료를 잘못 골라서 어, 한번 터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아, 재료를 어떻게 잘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느껴서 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재료를 어떻게 디자인하는 게 좋을까 이런 걸 좀 고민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연구실을 찾게 됐고 신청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저희 연구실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개인으로 따지면 이 주에 한 번 정도 그룹 미팅에서 발표를 하게 되는데, 그 그룹 미팅에서 발표하면서 서로 이제 연구 교류 같은 걸 좀 하고, 이제 세부적인 거는 교수님이랑 따로 일 대일 미팅으로 주로 진행을 해서 세부적인 연구 지도는 일 대일 미팅에서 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맞아요.
전체적으로 주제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연구실에서 다양한 주제가 서로 많아가지고 이제 그룹 미팅에서는 이제 서로 완전히 다른 주제를 갖는 학생들이 어떤 걸 하는지 이제 흐름 정도를 파악하는 거고, 연구 진짜 내 연구의 방향성 같은 거는 이제 교수님께서 따로 또 지도를 많이 해주셔서 주로 이제 개인 미팅을 통해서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교수님께서 되게 열려 있어가지고 그냥 전화나 카톡으로 미팅하러 가도 돼요 하면 올라오라고 하셔서 편하게 연구 얘기하고 그런 편안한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연구 진행에 있어서.
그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그때그때 조금 더 유연적이긴 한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교수님이랑 미팅을 해서 어 뭐 학생이 어떤 거에 관심이 있어서 왔는지 이런 거를 좀 더 알아보고, 그냥 비슷한 이제 연구를 하는 선배 같은 게 있다면은 좀 그 선배가 하는 걸 배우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배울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요. 아니면은 아예 뭐 아예 그냥 어떤 거에 관심이 있어서 해보고 싶다 이러면은 차라리 아니면 그 학생이 그냥 독립적으로 해보는 것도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저도 처음에 연구실 들어왔을 때 교수님께서 개별 연구 시작할 때 몇 가지 분야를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뭐 가장 끌리는 거를 찾아서 지금 그 분야를 하고 있는 박사 선배한테 가서 배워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진행하면서도 약간 교수님 학생들을 보시면서 어, 이 학생은 어디가 강한 것 같고 어디가 좀 부족한 것 같다 그렇게 조금 도움을 주시면서 뭐 잘 연구생, 연구자로서 자라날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주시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론이랑 모델링을 저희가 그 위주로 하는 랩이다 보니까 저는 공업수학 능력, 그러니까 뭐 선형대수라든가 그 공업수학에서 배우는 많은 것들에 대해서 잘 알고 나면은 저희 랩에서 하는 이론이나 모델링 하는데 기초가 탄탄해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말을 배우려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알아야 되고 영어를 배우려면 에이비씨디 알아야 되듯이 공업수학 이거를 탄탄하게 잘 갖춰놓으면은 예, 공학의 어떤 분야를 가더라도 어떤 걸 공부하더라도 예, 쉽게 빠르게 깊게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 예, 저는 응용수학을 잘하는 학생을 좋아하지만 아, 네, 그거가 준비가 제대로 안 돼도 와서 열심히 하면 다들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머신러닝을 최근에 시작했기 때문에 MATLAB, Python 이런 걸로 코드를 구현할 수 있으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올라와서 조금 저도 무리가 있었던 게 학부 때 배웠던 역학을 텐서라는 것을 이용해서 기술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선형대수를 좀 더 깊게 공부했으면 쉽게 이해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어, 일단은 저 연구실은 아무래도 제일 베이스가 구조 해석이다 보니까 고체역학이랑 그 아마 학부 어, 수업 중에 응력해석 기초 같은 수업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최근에는 이제 머신러닝 같은 것도 많이 사용하니까 그런 거를 좀 미리 접해보는 기회가 있다면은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 자랑할 만한 점이라고 하면은 네, 저희가 이론이랑 모델링 중심의 랩이다 보니까 몸을 덜 쓰잖아요. 그래서 저희 연구실 같은 경우는 이제 근손실을 굉장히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기계과에서 제일 몸이 좋은 학생이 있고, 예, 다른 학생들도 굉장히 그 몸에 신경을 많이 써서 예, 냉장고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닭고기가 가득 차 있고 하나는 일반 냉장고고, 그래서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운동하는 그룹이 잘 돼 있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좀 좋은 곳, 제주도나 부산 같은 데서 학회를 하면은 예, 모두 다 같이 학회에 가서 예, 좀 학회에서 공부도 하고 예, 친목 활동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있고, 그 다음에 맛집에서 회식이나 뭐 도시락 이런 거를 굉장히 자주 해서 예, 학생들끼리 분위기는 예, 정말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교수된 지 한 팔 년이 좀 넘었는데 어, 저희 랩에서 배출한 석사나 그 박사들도 뭐 정부 출연 연구원이나 삼성전자나 아니면 해외대 postdoc 같이 굉장히 좋은 곳으로 취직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랩에서는 네, 라이프도 괜찮고 졸업 후에 진로도 괜찮고 네, 그렇게 좋은 랩이라고 네, 스스로 자화자찬을 하고 있습니다.
저 연구실에서는 분야가 되게 다양하면서도 논문 실적이 되게 좋은 편이어서 그게 일단 자랑할 첫 번째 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연구 외적으로도 서로 뭐 학생들 간의 사이도 엄청 좋아서 좀 자유로운 분위기고, 그래서 자유로운 만큼 또 이렇게 의견 소통도 잘 되고, 그래서 이제 딱딱하지 않고 좀 더 즐겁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교수님이 약간 학생들의 진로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졸업 이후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그 졸업 이후에 진로를 위해서 지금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 그런 거에 되게 조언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연구에 있어서도 꼼꼼히 봐주시는 편이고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